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한 정의는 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어, 요거의 중점을 잡아서 꼭지점과 연결한 이것이 뭐냐? 중선입니다. 그래서 어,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세 중선의 교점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이 가지고 있는 성질은 뭐냐? 꼭지점으로부터 이 대 일로 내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점이 뭐가 되느냐? 중점이 되므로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이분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가 되고 이 대 일로 내분함으로 무게중심은 내분이므로 이 더하기 일, 삼, 이를 여기 곱하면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더하기 와이 원이 됩니다. 그래서 좌표상에서 세 점이 주어지면 무게중심은 세 좌표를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눈 이러한 값이 됩니다. 자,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한 꼭지점의 어, 좌표가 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이, 이라고 하고 무게중심이 영, 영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쪼갰다고 생각을 하시면 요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되고 요것이 이 대 일로 쪼개므로 여기는 루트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중삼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한 변이 A가 되면 정삼각형에서 높이는 얼마였느냐? 예, 이분의 루트 삼에이가 되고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에이의 제곱이 된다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높이가 삼 루트 이므로 이분의 삼, 영, 루트 삼에이가 삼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A는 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가 되어서 루트 삼이므로 한 변의 길이는 이 루트 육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은 꼭지점으로부터 이 대 일로 쪼갠다. 이것이 여기서 필요한 성질입니다. 그 다음에 중선 정리와 각의 이동분선 정리입니다. 중, 파푸스의 중선 정리라고도 부르는데 파푸스라는 사람의 이름을 써서 파푸스의 중선 정리는 어, 에이비씨에 대해 가지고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두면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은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더하기 비엠의 제곱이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중선 정리에 대한 증명은 이것을 어, 좌표 평면 위에 올립니다. 올려서 어, B를 마이너스 A, 영, C를 A, 영이라고 잡고 그 다음에 M을 원점이라 잡고 A는 어디 있는지 모름으로 그림을 이렇게 그립니다. 예, B, C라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이 뭐가 되느냐? 어, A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두 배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C의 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에이엠의 제곱 더하기 비엠의 제곱은 어, 에이엠의 제곱이 원점하고 비씨의 그림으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비엠의 제곱이 A의 제곱이므로 파푸스의 중선 정리가 성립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는 에이디랑 평행하게 이렇게 하나 선을 긋고 연장을 합니다. 그래서 평행, 평행. 그러면 요각하고 요각이 어, 동위각으로 같고 이것도 억각으로 서로 같습니다. 이 부분이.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죠. 그래서 요거를 E라고 보면 에이비 대 에이씨는 A, 에이씨랑 어, 에이이가 같습니다. 이것은 에이비 대 에이이가 되고 닮음 성질 때문에 이것은 비디 대 씨디가 됩니다. 그래서 어, 각이등분선의 정리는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가 성립을 한다. 이것이 각의 이등분선 정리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점 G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라 그랬습니다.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세 중선의 교점이고 어, 꼭지점으로부터 이 대 일로 쪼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A고 B고 C고 여기가 G인데, 자, 이게 사입니다. 비지가 삼이고 씨지가 오가 됩니다. 그러면 이 대 일로 쪼개니까 여기가 일입니다. 요 길이가 같고 어, 요거를 D라고 보면 어, 삼각형의 중선 정리에 의해서 비지의 제곱 더하기 씨지의 제곱은 두 배의 지디의 제곱 더하기 어, 비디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비지의 제곱은 구고 씨지의 제곱은 이십오는 이에 지디의 제곱 일 더하기 비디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삼십삼으로 날리면 십칠이 되어서 비디의 제곱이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비디가 사가 됩니다. 예, 근데 여기 잘못했네. 여기가 지디가 이가 되네요. 이가 되니까 여기에 사가 되고 십육이 아니고 십삼이므로 요게 루트 십삼입니다. 그래서 비씨는 이 루트 십삼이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세 점을 꼭지점으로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자, 좌표체계를 무시하고 그냥 그림만 이렇게 그리면 A고 B고 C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A를 이등분하는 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이 D이므로 각 이등분선 정리에 의해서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가 되므로 D는 비씨를 내분하는 점입니다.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보면 에이비는 루트 오의 제곱 이십오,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백육십구므로 십삼이 되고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십육 더하기 구가 되어서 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십삼 대 오가 됩니다. 그래서 D가 비씨를 십삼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이 됩니다. 그러므로 내분 공식을 쓰면 십삼 더하기 오, 십팔 분의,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십삼 대 오가 되므로 십삼 곱하기 C, 육십오 빼기 이십, 그 다음에 십팔 분의 십삼 곱하기 이, 이십육, 그 다음에 빼기 삼십오. 그래서 십팔 분의 사십오, 십팔 분의 마이너스 구므로 구로 나누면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계산을 다 한 D의 좌표는 이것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에서의 변의 이등분선이 주어지면 중선정리, 변의 이등분선이 주어지면 중선정리, 각의 이등분선이 주어지면 각의 이등분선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은 어, 이 대 일로 내분, 중선정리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이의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는 A 대 B는 C 대 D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평행사변형에서 쓰는 것은 두 대각선의 중점이 일치한다. 그 다음에 어, 네 변의 길이가 같다는 것과 두 대각선의 중점이 일치한다는 것을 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 B, C, D가 있고 A, C, B, D의 중점을 각각 엠엔이라고 할 때 선분 엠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M은 에이씨의 중점이므로 그냥 일, 이분의 삼, N은 비디의 중점이므로 영, 이분의 오가 됩니다. 그래서 M하고 N 사이의 거리는 루트 일 더하기 일이 되므로 루트 이가 정답이 됩니다.